벌써 밤이 돼버렸잖아. 빨리 들어가야지. 엄마, 저 왔어요. 그래, 너 왔니? 올라가서 손부터 씻어. 네. 어, 여기 뭐, 뭐, 에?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여기. 네. 어, 무슨 일 있었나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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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뜻이야? 따라라. 세면대가 없어서 저기서 씻고. 아, 배고파. 배고파, 배고파. 너무 배고파. 엄마 밥 주세요, 밥. 그래, 알았어. 엄마 피자 금방 만들어줄게. 여기에 자, 자, 봐봐. 오, 피자다. 오, 맛있다. 저기 앉아서 먹어. 네. 으쌰, 아기. 엄마도 같이 와서 먹어요. 엄마는 피자 더 만들고 올게. 네. 엄마, 그리고 저 내일 수학여행 가요. 그래. 나 소스, 치즈. 됐다. 엄마 이제 갈게. 엄마도. 내가 먹어. 어, 맛있다. 베리야, 내려가서도 밥 먹어. 엄마, 저 먼저 올라가, 올라가서 먼저 잘게요.
음, 나도 이제 자야지. 아, 화장실 가고 싶다. 그렇게 화장실에 들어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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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음, 음. 돼지야, 일로 와서 너도 자. 음, 이게 무슨 소리야. 검정 안 자고 있었니? 아, 그게, 그게 아니라. 이제 가자, 검정아. 엄마가 끝까지 데려다 줄게. 네, 엄마 고마워요. 너 다 챙긴 거 맞지? 네, 아마 가. 음. 왜 먹을 거 없어? 조금 먹긴 없네요. 엄마가 돈 줄 테니까 맛있는 거 사 먹어. 네, 감사합니다. 그렇게 오십팔, 오십팔, 오십팔 몇 원이라고 해야 되지? 아무튼 엄마가 돈을 주셨자. 자, 검정아, 마트 갔다 드-, 마트 들렸다 가자. 아, 네, 엄마. 엄마 마트 어딘지 까먹었죠? 음, 그러게 말이다. 마트가 어디지? 마트 역 근처에 있었는데. 아니, 엄마, 저, 정말 나, 나, 음, 음, 이, 엄마 때문에 이게 뭐야? 응, 너 너무 무겁다.
엄마 좀 찾아볼게. 아, 제발. 아, 안 되겠다. 나 사냐 그냥. 엄마 이제 갈게. 아, 진짜 엄마 너무해. 괜히 나만 힘들게 하고. 빨리 들어가. 오늘 수학여행 어디 가려나? 어, 나 왜 계속 들어줘? 오, 실수. 다시 나가 빨리. 선생님 곧 오겠다. 기다려야지. 선생님은 대체 언제 오는 거야? 어우, 진짜. 얘들아, 미안해. 선생님이 좀 늦었네. 오늘 수학여행은 까먹지 않았겠지? 음식 안 가져온 애들은 저희 식당에서 가져, 가져가도 된다. 네. 아, 식당으로 청청청. 이 정도면 음식 거의 다. 선생님 빨리 가요. 얘들아 미안하지만 선생님은 선생님은 못 간다 얘들아. 왜냐고? 까먹고 선생님 아, 교장 선생님이 안 넣어줬거든. 얘들아 너네 재밌게 하고 와. 네, 빨리빨리. 와, 저기 버스. 저, 어, 왔다 버스. 빨리 타야지. 축축축축축. 아, 오리잖아. 오리야 같이 가. 왜 너 먼저 가? 오리. 아, 미안해. 빨리 가자 그럼. 나부터 먼저 간다. 아, 잠깐. 아니, 아니, 나, 나도 같이 가. 아, 너 따라와, 오리야. 왜 아직도 저기 있지? 마시멜로나 구워 먹어야지 뭐. 잠깐 앉아있어야지. 가, 같이 가, 같이. 할 거 없네. 마시멜로나 구워 먹어야지. 태워 먹으면 뭐, 어, 불멍 때리는 중. 어, 쟤 뭐지? 어, 먹어봐야지. 와, 맛있다, 맛있어. 아, 검정아, 왜 너 먼저 가? 아, 미안해. 너 마시멜로 먹어, 너도. 앞으로 그러지 마. 아, 잘 익었다, 먹자. 와, 쟤 진짜 잘생겼지 않냐? 누구? 아까 지나간 얘. 우와, 진짜 잘생겼다. 너 그러다 마시멜로 태우겠다. 왜 갑자기 한숨임? 아, 아무것도 아니야. 야, 너 마시멜로 태워서 어, 어떡해, 어떡해, 물, 물, 물. 어, 이거 어떡하지? 그냥 먹지 뭐. 오이씨, 겁이야, 뜨겁야. 아이씨, 빨리 개웃겨. 나 먼저 잔다. 같이 자자. 같이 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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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아. 마시멜로 먹어야지. 아, 배고파. 아, 뜨거. 우리야, 이제 나와. 음, 아, 빨리 가자. 나 너무 졸. 야, 우리 이제 학교 가자. 아씨, 몰라, 몰라. 야, 같이 가, 아무튼. 너 같이 안 갔으면서. 페이크다, 임마. 야, 같이 가자고. 집 가야지, 그냥. 어, 어차피 오늘 개학식이니까. <laughs> 흐흠. 아이, 아이, 물 빠졌다. 아이, 괜찮아, 나 수영 다니니까. 우와, 바다다. 좀만 놀고 가야지. 우와, 신, 창봉, 첨봉, 완전 재밌고. 와, 나 저거 타봐야지. 아이, 떨어졌네. 아, 제대로 뛰어내리지도 못했잖아. 서버. 어, 여기 수심이 꽤 깊은데? 음, 괜찮겠지. 아, 따뜻하다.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여기 너무 깊은데? 엄마 살려줘! 살려주세요! 나 죽는다! <laughs> 나 살려! 살려줘! 잠깐만, 이거는 감정의 목소리. 어, 우리, 우리 어디 있어? 이거는 망, 그 소리는 자기 망상이었음. 어, 어디가 없잖아. <laughs> 나 살려. <coughs> 어, 어.
음, 음, 어디야? 어디야? 아, 시원. 검정아! 빨리, 빨리, 빨리 구조해야 돼. 내가 얼음 불러올게. 어, 빨리, 나, 빨리. 어, 어, 나 이대로 죽는 거야? 어, 어. 검정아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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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나 괜찮아야겠다. 그렇게 밤이 되고. 검정아, 정신 차려? 엄마? 그러니까 물에서 함부로 놀면 안 된다고 했잖아. 죄송해요, 엄마. 집에 가자. 어, 여기 아니구나. 엄마, 오늘 저녁 뭐예요? 오늘도 피자요. 피자야. 정말요? 아니, 다시 뻥이고 핫도그 줄게. 네. 얼른 가서 자자. 네. 검정아 집이야. 진짜요? 밥 줄게. 핫도그. 엄마 먼저 잘게. 네. 어, 정말.
어디 별로. 어, 이제 아침인가? 일어나, 학교 가야지. 아, 싫어요. 더 잘래요. 하나, 둘, 셋. 알았어요. 얼른 샤워하고 와. 에, 아, 음, 진짜 더 자고 싶은데. 엄마 다시 잤어요. <coughs> 너 왜 그래? 왜 <coughs> 눌러요? 병 가자. 오늘 학교 조퇴하고. 싫어요. 시킨 뭐가 싫어? 학교 안 가는 건 좋은데 병 가기 싫어요. 무서워요. 그럼 학교 갈래? 네. 아, <coughs> 왜 이러? 저녁밥은 뭘 저녁밥이라 아침밥은 먹고 가야지. 오늘 이야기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